이번에는 눈물의 눈, 응, 눈물의 예, <laughs> 김지원 이분의 미래.
음, 여왕. 여왕. <laughs> 예. 이분은 좋아요. 운이 뭐 주저앉고 뭐, 뭐 구설이 끼고 뭐 그러지는 않아요. 눈, 뭐 역도 잘 맡았고 역할도 잘 맡으셨고 이거 끝나고도 뭐 다른 분야 쪽에서도 많이 아마 얼굴이 비치는 걸로 나한테는 비치고요. 근데 음, 하나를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 가을 무렵 정도, 여름이 지나서 가을 무렵 정도에 이분 분명히 열애설 터져요. 열애설 터져서, 예, 이분 분명히 저한테는 지금 비치기로는 이분이 옆에 누군가가 있는 걸로 느껴져요.
열애설 터진다고? 김수현 씨가 있잖아요.
어, 그거는 역할에서 <laughs> 신랑이지만, 어, 신랑까지는 아니어도 옆에, 음, 연, 조금 연예계 쪽으로 조금 하트가 쏟아지는 걸로 느껴져요. 그래서 이분은 그냥 내 영적으로 느꼈을 때는 누군가가 옆에서 있는 걸로 자꾸 보, 보여요. 그래서 이게 조금, 음, 파파라치들한테 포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한테는 순간에 비쳤어요. 어, 그래서, 그리고 올해도 이분은 인연을 만나는 시기예요. 인연을 만나는 시기이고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 시기이기 때문에 뭐 연애가 아니더라도 뭐 국민들한테 지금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하지만 내 짝이 자꾸 옆에서 보, 보인다. 그러면 올해는 방송 쪽에서 뉴스에 조금 그런 게 뜨지 않을까요? 음, 음.
뜬다? 어, 결혼은 언제쯤 할 것 같아요?
이분이요? 이분은 그래도 사, 오 년 있어야 돼요.
음,
예, 사, 오 년 있으셔야 되고요. 이분은 결혼해요.
결혼한다?
예, 이분은 해요. 충분히 하고도 남아요. 음.
충분히 하겠지. <laughs> 이렇게 이쁘고 괜찮은데 안 하면 이상한 거 아닌가?
<laughs> 안 하는 사람 많아요.
선생님이고?
<laughs> 그치. <laughs>
<laughs> 어이없네.